내가 우리 대학 하면 이쪽으로 할게. 입학을 축하합니다.
알았어.
우리 대학
입학을 축하합니다.
한다며요.
신입생 여러분
환영합니다.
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24학번 신입생 여러분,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자, 기전대학교에 오신 걸 너무너무 환영합니다.
잘 오셨습니다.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화이팅!
완전 환영합니다.
여러분 환영합니다.
네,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자, 여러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.
신입생 여러분 잘 오셨어요.
Xin chào mừng các bạn tân sinh viên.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Xin chào mừng tất cả các bạn tân sinh viên mới.
환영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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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환영합니다.
환영해요. 와.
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행복한 대학생활 화이팅!
네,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입학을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응원합니다.
축하합니다. 최고!
여러분 사랑해요.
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반가워요.